안녕하세요, 영심이 여러분, 영기TV 영기입니다. 새해 첫 룩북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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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그라피 룩북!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에 트레이닝복 코디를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마침 코드그라피에서 광고를 주셨어요. 코드그라피는 유틸리티 streetwear 브랜드인데요. 가성비 setup으로 유명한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더라고요. 사실 트레이닝 셋업 같은 경우는 이미 코디가 맞춰져 있어서 이걸 어떻게 더 예쁘게 입을까 고민하는 영심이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정말 자주 입는 스타일로 간단하게 트레이닝 셋업 코디하는 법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코드그라피의 2023 SS 신제품으로 풍부한 볼륨감을 느낄 수 있는 balloon fit 소매의 브이넥 맨투맨과 팬츠 setup입니다. 세 가지 컬러 중에 dark한 버건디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pick한 컬러예요. 반바지와 긴 바지 둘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긴 바지를 골랐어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S 사이즈이고 저한테는 S 사이즈도 아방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컬러 자체가 포인트라 카키색 털가방과 에어팟 맥스 그린 컬러로 심플하게 코디해봤는데 어때요? 봄에는 이렇게 입고 다니고 싶지만 지금처럼 추운 겨울에는 패딩 하나 걸쳐줘도 힙하면서 꾸안꾸인 트레이닝 코디를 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룩은 몸판과 후드 컬러 배색이 포인트인 sweat setup인데요. 여유로운 실루엣의 오버핏과 balloon fit 소매가 특징인 너무 귀여운 setup이에요. 이 setup은 컬러가 몸판이 그레이, 네이비로 고를 수 있는데 저는 네이비 컬러를 pick했고요. 팬츠 또한 반바지나 긴 바지를 고를 수 있어요. 저는 긴 바지를 pick했습니다. 사이즈는 S 사이즈이고요. 요즘 제가 트레이닝에 비니 코디를 즐겨 하는데 영심이분들 반응이 정말 좋아서 비니를 한번 매치해봤어요. 카키, 네이비, 그레이 조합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아방하고 실용적인 느낌을 더해주고 싶어서 최근에 구매한 big bag인 생로랑 가방을 착용했는데 찰떡이더라고요. 트레이닝에 뭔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싶다면 이런 체인백 같은 것도 잘 어울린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룩은 제가 즐겨 입는 crop 스타일로 섹시 cutie하게 코디해봤어요. 이 가디건 기억하시나요? 만약 기억하신다면 당신은 진정한 영심이! 아디다스와 협업해서 판매했던 아디다스 속옷까지 다들 기억하냐고요. 기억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렇게 crop류의 옷들을 좋아해서 광고주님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팬츠 하나로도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요 조거 팬츠가 워낙 컬러감이 예뻐서 어디든 매치하기 좋더라고요. 너무 과하지 않은 핏이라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조거 팬츠는 하나쯤 있으면 너무 유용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룩은 CGP 아치로고 후드 집업을 이용한 코디인데요. 여유로운 오버핏과 two-way 지퍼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후드 집업이에요. 저는 hot pink 컬러의 보테가 베네타 비니로 포인트를 줬더니 더 컬러감 있고 스타일리시하더라고요. 거기에 힙한 경량 패딩 소재의 조거 팬츠를 입어줬어요. 집업도 boxy하고 팬츠도 boxy하면 키가 더 작아 보이기 때문에 굽이 높은 블랙 컬러의 발렌시아가 신발과 매치해줬어요. 그리고 남편의 발렌시아가 백이 제 룩과 잘 어울려 보여서 훔쳐봤는데요. big bag은 늘 귀여움을 선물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섯 번째 룩은 프린트 배색감을 살리고 캐주얼하게 즐기기 좋은 setup이에요. CP줄이 원단을 사용해서 탄탄한 조직감이 장점인 제품이라고 해요. 깔끔한 오트밀 컬러가 너무 예뻤고 그린색으로 디자인된 타이포그래픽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키가 작아서 평소에 롱코트는 손에 안 대는 편인데 굽 높은 운동화에 고급진 골드 컬러의 샤넬 백팩을 매치해주고 저와 아라크나인 콜라보 제품인 미니백 베이지 컬러까지 two-way로 매치해주니 조금 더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마치 헐리우드 패션 같은 느낌이랄까? 여섯 번째 룩은 전에 입었던 배색 후드만 따로 코디를 해봤는데 이건 제가 정말 자주 즐겨 입는 스타일이에요. 이 코디는 입자마자 약간 뉴진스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뭔가 느낌 아시죠, 여러분? 코디하는데 자꾸 옆에서 뉴진스의 다니엘 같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트렌디한 코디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요. 테니스 치마, leg warmer 조합은 정말 말해 뭐해죠. 그리고 최근에 런칭한 키시닝 메리퍼 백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전체적으로 어두운 컬러감의 코디라서 밝은 컬러의 모자를 매치해서 포인트를 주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S 사이즈 후드인데도 저한테는 아방하게 잘 맞았던 후드였어요.
일곱 번째 룩은 코드그라피의 대표 상품인 CGP 아치로고 후디 트레이닝 셋업입니다. 대표 상품인 만큼 컬러가 8가지나 있어서 정말 고민하다가 저는 무난하게 melange gray 컬러를 선택했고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입니다. 이 상품은 후드나 맨투맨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는 후드를 선택했어요. 요즘 그리고 제가 꽂힌 신발인데 락피쉬 제품이고 어떤 코디에도 너무 잘 어울려서 같이 코디했어요. 신발 위쪽에 leg warmer로 디테일하게 컬러감을 맞춰주고 폭신한 털 가방과 줄무늬 머플러로 밋밋함을 잡아주었는데 귀염 뽀짝한 코디가 완성됐어요. 다 집에 하나씩 있는 아이템들로 이렇게 트렌디하게 코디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룩이에요. 카라 포인트와 배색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 반집업 디자인이 정말 귀여웠고 접어서도 입고 이렇게 올려서도 입기 좋아서 two-way도 가능한 제품이었어요. 거기에 저희 키시닝백을 매치해주고 젠틀몬스터 선글라스와 따뜻한 손과 팔을 위해 워머까지 매치해줬어요. 한 손은 밋밋하지 않게 하트백으로 포인트를 줬고 나이키 조던 신발로 좀 더 힙하게 연출해봤어요. 요 반집업 트레이닝이 좋았던 건 추위를 많이 타는 저에게는 목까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부분, 또 반대로 목이 짧은 저에게 목이 트여야 얼굴이 더 살아 보이는 포인트가 있어요. 얼굴의 장점을 살리고 싶을 땐 자크를 열면 되니 여러모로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완전 추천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트레이닝복으로 코디하는 법 유용하게 보셨나요? 제가 그냥 지나칠 영기가 아니죠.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댓글에 가지고 싶은 셋업 번호랑 그 이유를 적어주시면 총 5분께 코드그라피 셋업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영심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